예, 어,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헬로윈 다중운집 인파 안전관리 대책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어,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헬로윈 데이를 전후로 서울, 이태원, 홍대 등 전국 주요 번화가의 대규모 인파 밀집이 예상됩니다. 작년 헬로윈 기간에도 홍대 앞 최대 인파가 구만 칠천여 명까지 밀집한 점을 고려했을 때 올해 역시 보다 촘촘한 인파 안전관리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어, 따라서 다음과 같은 헬로윈 인파 안전관리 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십일월 이일 일요일까지 십 일간 헬로윈 특별 대책 기간을 운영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헬로윈 인파 중점 관리 지역은 이십구 개소로 작년 이십칠 개소에서 두 개소를 늘려 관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헬로윈 인파 밀집에 대한 대국민 경각심을 높이고 관계기관 역량 집중을 위해 선제적으로 인파 위기경보 주의 단계를 최초 발령하겠습니다. 어, 인파, 어, 어, 이 밀집 그 행사와 관련해서 위기경보를 주의 단계로 발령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특별대책기간 전까지 중점 관리지역 대상 지자체 주관 자체 점검을 실시하겠으며 시월 삼십일까지 행안부 주관 합동 점검을 실시하여 위험 요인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로윈 기간 현장 대응은 행안부, 국조실, 지자체, 경찰, 소방에서 합동으로 대응하겠습니다. 특히 행안부는 헬로윈 인파가 가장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 이 기간에 사전 점검 및 상황관리 지원관을 파견하여 지자체와 함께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어, 장관인 저도 직접 현장에 나가 인파 안전관리를 챙길 예정입니다. 어, 대책회의를 개최하고 대국민 메시지도 전파하겠습니다. 아울러 그 대국민 홍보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인파사고 국민행동요령 등을 재난방송 또 홈페이지 등을 통해 적극 홍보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협조 요청, 요청 사항입니다. 각 기관에서는 소관지역 헬로윈 인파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 경찰, 소방 등과 협력 체계를 지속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 행안부 장관님, 다른 건 다 좋은데 저도 아까 이거 준비된 원고 낭독하다 실수한 건데 지방정부라고 해야 되는 건지 지자체라고 해야 되는지 좀 헌법에는 지자, 지방자치단체라고 되어 있긴 하죠.
네네. 네. 헌법은 지방자치단체로 돼 있어서요. 그래서 항상 그 개헌안이 나올 때마다 지방정부로 <laughs> 개헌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계모임도 아니고 지방정부들도 주권, 지방정부, 참 지방자치단체 주민들의 주권을 위임받아서 정부 권한을 행사하는데 맨날 지자체, 지자체 그렇게. 우리 김성환 장관님 동, 동의하시죠? 네. 예. 기초지자체 출신이잖아. 지자체. 예. 이게 좀 원래 문재인 대통령, 음, 문재인 정부에서도 초기에는 지방정부라고 호칭하다 나중에 바꿔버렸대요. 제가 유심히 그걸 봤는데. 그래서 우리도 좀 신경 써주면 좋겠어요. 이게 왜냐하면 지방정부는 사실은 또 하나의 주권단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걸 지자체라고 무슨 계모임이나, 어? 뭐 계모임 폄하는 아닙니다. 근데 무슨 임의단체처럼 그렇게 만들면 안 되죠. 이게 사실은 옛날 독재 정권 시절에 지방정부를 사실은 없애, 없애다시피 하면서 일부러 그런 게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민주주의의 초등학교라고 불리잖아요. 지방정부가. 그래서 현장에서 주권자로서 권한 행사를 하고 스스로 통치하는 그런 실습을 하는 공간이 바로 지방정부인데 이걸 자꾸 폄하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아 보여서 제가 열심히 지방정부라고 하긴 하는데 공식 언어가 지방, 지자체다 보니까 좀 배려해 주세요.
앞으로 저 지방정, 지방정부로 호칭하면서요. 우리 <laughs> 국민주권정부니까 예, 지방에도 주민주권 시대를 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 우리 또 주무부서가 또 행안부시니까 예, 앞으로는 그렇게 좀 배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하여튼 약간 벗어난 얘기였고 어쨌든 집, 집단적인 이런 행사, 행사들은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되는데 경찰이 고생하시겠지만 음, 인파로 인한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뭐, 뭐 다른 얘기 없으면 넘어가시죠.
잠깐만, 대통령님 한 말씀만 한 말씀만 좀 정리.
뭐 의견 있으시면 말씀하십시오. 네.
마침 지방자치단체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새로운 규정상 행안부 장관님, 이런 다중운집 인파 안전관리의 어, 당일에서의 책임은 지방자치단체장이 더 총괄적 책임을
네, 네.
지난번에 저 총리 주재로 관계장관 회의할 때도 이제 총리께서 지적을 해주셔가지고요. 실제로 현장 지휘는 지자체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 아, 죄송합니다.
지방정부.
<laughs> 지방 정부가 해나가고요. 어, 그래서 경찰, 소방, 어, 그리고 또 행안부에서 현장 지원을 위해서 가더라도 어, 이 지방 정부의 지휘권 하에서 활동을 하도록.
지원하는 역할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니 그래서 이런 지금
근데 이- 그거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형사책임 문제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기초지방정부는 경찰에 대한 지휘권이 없기 때문에 집회 주체가 지방정부라면 몰라도 이런 민간의 행사에 대한 집회 관리 업무는 경찰 업무죠.
그래서 지금 그 문제를 조금 얘기하는 거.
아, 예. 그, 그 말씀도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에서 하는 각종 축제나 이런 거는 지방 정부가 하고요. 그다음에 이 헬로윈 축, 저, 데이 같이 이렇게 주최자가 없는 또는 일반 시민단체가 거리에서 이렇게 하는 행사에 대해서는 경찰이 어, 앞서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협의체를 구성해서 관리하고 운영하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 지방정부에서 책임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인식하시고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 지방정부에 명확하게 주지를 좀 시키도록 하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이천